이십 세기 영국의 배우이자 코미디언, 여러분 기억하시, 기억하시겠습니까? 이름만 대면 다 알 수밖에 없는 아주 유명한 코미디언이자 배우였습니다. 바로 찰리 채플린입니다. 이십 세기 가장 유명한 아티스트였던 이 사람이 남긴 유명한 명언이 있습니다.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거꾸로 읽으면 인생은 멀리서 보면 다 희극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라는 말을 남기셨습니다. 여러분, 찰리 채플린의 이 말에 공감이 다 되십니까? 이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이 찰리 채플린은 당대의 가장 유명한 코미디언이었죠. 바쁜 산업사회에서 정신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의 희극 연기는요, 많은 웃음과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찰리 채플린을 오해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은 항상 좋은 일만 있나 보다. 그러니까 저렇게 재밌게 다른 사람을 웃길 수 있지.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저렇게 익살맞고 재미난 표정은 절대로 지울 수 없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대중들의 생각이 찰리 채플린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찰리 채플린은 마냥 즐거워서 그런 연기를 하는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당시 산업사회 속에서 인간이 하나의 부품처럼 여겨지며 살았던 시대를 그는 공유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대 속에서 문제의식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찰리 채플린은 그리 행복한 가정사를 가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신문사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남긴 것이죠. 어떤 사람의 인생이든 멀리서 보면 다 즐겁고 재미난 희극처럼 보이죠. 그러나 가까이 들여다보면 걱정도 많고 슬픔도 많고 비극처럼 보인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했답니다. 위대한 희극인 찰리 채플린의 말이 저는 개인적으로 참 와닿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늘 행복한 사람처럼 보여도 사실은 남모를 아픔과 고민이 있고 오랜 시간 동안 붙들고 있는 답답하게 느껴지는 기도 제목 하나쯤은 저와 여러분 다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인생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눈을 한번 잠깐 감으시고요. 지난 여러분의 인생의 시간을 한번 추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마등같이 지나가는 살아온 인생의 시간이 행복과 기쁨의 시간이 많으셨습니까? 아니면 눈물과 고통과 고난과 아픔의 시간이 조금 더 많으셨습니까?
전자여도 감사하고 후자여도 감사할 물론 제목이겠지만 아마 대부분은 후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이든 맑은 날씨만 계속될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인생의 폭풍우를 경험하고요, 인생의 어둠을 경험해서 몸서리치는 그런 순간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죠? 낙심을 경험합니다. 낙심이란 말은요, 떨어질 낙자에 마음 심자를 쓴다고 합니다. 여기서 마음은 곧 심장을 뜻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 낙심은 심장이 쿵 하고 떨어져서 땅바닥에 나뒹구는 겁니다. 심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든 고난의 순간을 만났을 때 올바르게 대처하지 못하면 먼저 마음이 죽고요. 마음이 죽으면 우리의 생명도 죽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 우리는 어떻게 인생의 고통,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오늘의 말씀인 시편 사십이 편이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다 생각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은 바로 이 인생의 고난의 밤, 고통의 시간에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시편 기자가 어떤 고통의 상황에 지금 놓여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멘. 여기에서 사슴은요, 시편을 썼던 시편 기자 본인입니다. 동시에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 자신입니다. 사슴이 목이 말라서 시냇물을 찾아서 이리저리 이산저산 헤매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이 마른 사슴이 물을 마시고 싶은 그 마음에 빗대어서 내 영혼이 얼마나 힘이 들었던지 간절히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새 번역판으로 읽으면요, 이 절실함, 이 간절한 마음이 조금 더 와닿으실 겁니다. 우리 새 번역판으로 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 사슴이 시냇물 바닥에서 물을 찾아 헐떡이듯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헐떡입니다. 아멘. 사슴이 얼마나 목이 말랐던지 헐떡인다라는 조금은 재밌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 씨브이 버전에 보면요, 심한 갈증을 뜻하는 단어인 thirsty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는요, 참을 수 있는 정도의 상태가 아닙니다. 참을 수 없는 상태까지 가버린 겁니다. 당장이라도 물을 마시지 못하면, 이 사슴이 물을 못 먹으면, 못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그냥 아 힘들다 고통스럽다가 아니라 죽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시편 사십이 편의 기자의 상태가 고통의 정점에 놓여 있는 것이지요. 갈증으로 목이 타들어가는 사슴이 시냇물을 갈망하듯이 시편을 쓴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살이에 지쳐서 목이 타들어가는 사슴처럼 고통 가운데 있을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육신의 질병이 들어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기도 힘들 때, 하나님의 일을 너무나도 하고 싶은데 육신의 건강이 따라주지 못해서 할 수 없어서 눈물 지을 때 여러분 경험하고 계시지요. 또 물질적 시험에 들거나 회사, 일터에서 일이 자꾸만 꼬여가서 매일매일 죽을 지경이 되는 상태를 경험할 때도 있으셨지요. 가정에 화목하면 참 좋겠는데 분란이 일어나서 자녀와 불화하고 배우자와의 관계가 틀어졌을 때 행복해야 되는 가정이 지옥처럼 느껴질 때도 한 번쯤은 있지 않으셨습니까? 무엇보다 신앙의 권태기가 찾아와서 하나님 너무 사랑했던 적이 있었는데 회복하고 싶은데 이 회복이 안 되어서 속을 끓이는 적도 있지 않으셨습니까? 이 모든 때에 우리는 영혼의 타는 듯한 목마름, 영혼의 메마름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저를 포함한 모든 성도께서는 아마 이 영혼의 사막을 걸어보신 경험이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이때 여러분은 영혼의 사-, 사막을 어떻게 탈출하셨습니까? 그리고 겪고 계시면 어떻게 탈출하실 계획이 있으십니까? 오늘의 말씀 시편 사십이 편을 통해서 영혼의 사막을 탈출하셔서 은혜의 샘물로 나아가는 그 기쁨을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낙심에서 안심으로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을 통해서 영혼의 사막을 탈출하는 세 가지 방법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낙심을 털어버리고 안심, 평안, 샬롬을 경험하는 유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요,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만 찾고 간절히 부르짖어야 됩니다. 대충 기도하는 게 아니라 엉엉 울고 소리 지르고 땅바닥을 치며 부르짖는 것이 필요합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새 번역판으로 제가 봉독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아멘.
시편 기자는요, 지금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하나님을 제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하나님입니까? 그냥 하나님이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 The Living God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무슨 얘기예요? 죽은 하나님의 반대죠. 살아계신 하나님, 그건 뭐예요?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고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기도에 반응하시고 응답하시고 도우시고 회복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 얼, 그 마음이 얼마나 절실한지 하나님의 얼굴 배웠다, 배웠고 싶다, 이것을 절실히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하나님을 갈망하나니라는 구절이 있었는데요. 영어 성경에 찾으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I am thirsty for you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나니가 뭐예요? 내가 지금 너무너무 목이 말라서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발 나타나 주셔서 영혼의 목마름을 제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부르짖는 거예요. 비유 아니면 은유 아니면 미사여구 다 필요 없어요. 목말라 죽을 지경입니다. 주님, 제발 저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울부짖고 있는 겁니다. 이어서 삼 절을 보면요, 자신의 형편이 얼마나 곤궁해졌는지 주변의 이웃들이 수근수근수근 하고 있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이 가관입니다. 삼 절의 한 부분을 보면요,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라고 이웃들이 우리를 보고 수근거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남의 말하기 좋아하고 이웃의 불행을 기뻐하는 악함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들이 심지어 나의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왜 모독할까요? 내 인생에 어려운 시간이 찾아오니까 모독하는 거예요. 어이구, 예수 잘 믿더니 어떻게 그것밖에 안 되니? 새벽 기도도 가고 십일조도 드리고 주일 예배 꼭꼭꼭 드리고 주일 성수 잘하는데 야, 그것밖에 안 되냐? 하나님 믿어봤자 아무런 소, 소용이 없네. 너 그렇게 인생 사는데 전도가 웬 말이냐? 니나 잘해라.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내 인생 잘못되는 것도 슬퍼 죽겠는데 내 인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까지 모독하는 소리를 들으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낙심이 되고 무너지겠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을 둘러싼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 낱낱이 고하고 있습니다. 토해놓듯이 부르짖고 있습니다. 숨기지 않아요. 예쁘게 포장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고통스러운 상황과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난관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말 필요 없다는 거죠. 그분을 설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있는 대로 다 토해놓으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반드시 해결하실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인내의 믿음을 자랑하는 한 사람을 꼽으라 그러면 한 글자 딱 떠오르죠. 누굽니까? 욥이죠, 여러분.
지금은 돌아가신 팀 켈러 목사님이 욥기를 묵상하면서 남기신 말씀입니다. 어떤 화두를 던졌냐면, 여러분, 욥이 정말 세 명의 친구와 한 명의 동료보다 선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한마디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돌려드리는 말을 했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틀려요? 우리가 욥기가 뒷부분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앞부분만 많이 읽으시는데 앞부분 읽으면 욥만한 선한 사람이 없죠. 하나님한테 단 한마디도 원망하지 않잖아요. 근데 슬슬 뒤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원망하는 말들이 꽤 많습니다. 하나님, 제가 태어난 날을 저주합니다. 하나님 참 불공평하십니다. 도대체 왜 이런 재앙을 저에게 내리십니까? 저 세 명은 얼마나 내 마음을 벅벅 끓는 말을 하는지 너무 고통스러운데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후반부에 가면 이 고백을 욥이 해요. 자, 그러면 팀 켈러 목사님 질문하는 거죠. 욥이 정말 의롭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회중들이 의로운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욥이나 나나 나나 지나 똑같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팀 켈러 목사님의 답이 뭐였냐면 하나님은 의롭다고 여기셨습니다. 세 명의 친구와 한 명의 동료는 틀렸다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불공평하다는 말을 쏘아놓았던 욥이 오히려 의롭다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줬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욥은 그 상황을 그대로 놓고 하나님께 토해놨어요. 토설해놨어요. 하나님 밉다면 밉다고 얘기하고 어려우면 어렵다고 얘기하고 도와달라면 도와달라고 얘기하고 왜 이렇게 나한테 힘든 시험을 줬냐고 토해놓으면서 부르짖었어요. 다시 말해 욥은 단 한 번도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낙심되고 고통스러운 시간에 찾아올 때 다른 이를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여러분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셔서 여러분의 고통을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셔서 반드시 회복하시고 신원하실 그 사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거룩한 혼잣말을 하십시오. 본문 오 절을 개역 개정판으로 봉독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그럼 신기한 거 찾으셨어요? 오 절 말씀과 똑같은 게 몇 절에 있는지도 아세요? 십일 절에 되어 있어요. 심지어 시편 사십삼 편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여기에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 시편 기자가 첫 번째에서는 하나님을 불렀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불렀잖아요. 근데 오 절과 십일 절과 사십삼 편의 한 구절은 어떻게 부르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안 불러요. 누구로 부르죠? 내 영혼아. 독백이죠. 스스로 거울 보고 혼잣말 하듯이 혼잣말을 하는 거죠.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냐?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혼잣말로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어려운 일을 겪으면 혼자 이 거울을 보면서 어떤 말을 하죠? 상은아, 할 수 있어. 넌 잘할 수 있어. 힘내. 이런 말이 나옵니까? 그런 말 안 나오죠. 어떤 말이 먼저 나옵니까? 나는 안 돼. 못할 거야. 틀렸어. 난 끝났어. 나는 망했어. 이런 말을 먼저 하거든요. 여러분, 그 말을 내가 스스로 안 해도 주변에서 그 말을 해줄 텐데도 불구하고 내가 먼저 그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어떻게 말하라고 가르쳐 줍니까? 제가 제 이름을 놓고 한번 고백해 볼게요. 상은아, 왜 그렇게 걱정하니? 왜 그렇게 낙심하고 있니? 걱정한다고 해결이 되냐? 불안해하지 말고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맡겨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다 회복시켜 주실 거야. 그러면 한숨이 안 나고 찬양이 나올걸? 이것이 바로 혼잣말로 거룩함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거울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겁내지 마, 낙심하지 마, 힘들어하지 마. 나를 바라보면 솟아날 구멍이 안 보여도 원래부터 신기한 것이 하늘은 언제나 뻥 뚫려 있어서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내려다보고 계셨고 나를 도울 준비를 이미 마치셨다고 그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혼잣말로 스스로를 까내리고 나는 안 될 거라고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으니 조금만 참으라고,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나를 도우실 것이다. 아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찬양이 걱정을 이기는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의 고백대로 우리의 거룩한 혼잣말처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십시오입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허덕이고 있는 시편 기자는요, 스스로 물어요. 자신의 소망을 어디에 둘 것인지 묻습니다. 그러면서 분명히 결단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죠? 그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겠다고 작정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팔 절 말씀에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새 번역판으로 봉독하겠습니다.
낮에는 주님께서 사랑을 베푸시고 밤에는 찬송으로 나를 채우시니 나는 다만 살아계시는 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멘. 팔 절의 말씀 안에는 시편 기자가 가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시편 기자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낮에는 사랑을 베푸시고 밤에는 찬송이 입술에 가득하도록 자신을 채운다라고 하십니다. 낮에도 나를 위해 일하시고 밤에도 일하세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는 한 번도 우리에게 떠나 있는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철저한 돌봄과 위로하심과 인도하심을 고백하는 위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러니 시편 기자는 인생의 고난의 자리에서 무엇을 선택한다고 합니까? 딱 한 가지를 선택합니다. 나는 다만 살아계시는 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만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뭐 어떤 어려움이 생깁니다. 힘 있는 친척 중에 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 아주 높은 정치인이 있고 재벌에 가까운 돈 많은 사람이 있어요. 저 사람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로 기도할 수 없어요. 근데 힘 있는 사람도 없고 백도 없고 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배운 것도 없고 내가 가진 것도 없어요. 내가 아는 것은 딱 한 가지죠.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다. 그 사람이 눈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사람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백도 있고 돈도 있고 떵떵거릴 수 있는 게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유일한 자신의 인도자임을 고백하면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형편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도하는 사람보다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만 붙드는 사람의 기도가 훨씬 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고백이 있습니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런 반응도 없고 나를 사랑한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도 없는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셔서 나한테 와닿는 하나님을 말하는 거죠. 또 아무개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 나와 친밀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고백하며 소망을 둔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을 시편의 기자와 같이 확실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고난의 파도가 여러분의 영혼을 삼키려 하고 여러분의 영혼을 메마르게 만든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멘. 그렇다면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참 좋으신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영혼의 수렁에서 여러분을 건지실 줄 확신합니다. 아멘. 스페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항상 맑으면 사막이 된다. 그러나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면 비옥한 땅이 된다.
여러분, 항상 맑은 날만 되면 좋겠지요. 이 땡볕이 다 내리치고 구름 한 점 없으면 여러분 참 좋으시겠죠. 여러분, 맨날 이 뙤약볕이 내려쪼면 여러분 어떤 말 하실 것 같아요? 아이고 더워 죽겠네. 아이고 더워 죽겠네. 구름 좀 가려주시지. 박농쿨이라도 하나 주시지. 이런 말 있지 않겠어요? 비가 오는 날 여러분 싫으시죠? 오늘처럼 비 내리면 얼마나 교육이 힘들어요. 근데 비가 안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수도꼭지 틀어도 물이 안 나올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비를 주시는 이유가 있고요. 때로는 폭풍을 주시는 이유가 있고요. 때로는 흐린 날을 주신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간절히 기도하고, 날씨가 좋으면 좋은 대로 감사의 기도를 해서 늘 하나님께 붙어 있는 연한 가지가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가장 지혜로운 길이요 신앙의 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시편 사십이 편을 통해서 우리는 낙심에 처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신앙의 교훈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겁니다. 두 번째로 거룩한 혼잣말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말씀을 붙들고 실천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낙심의 자리를 안심의 자리로, 평안의 자리로, 샬롬의 고백의 자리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챗지피티라는 녀석을 아십니까? 어, 여러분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대세인 시대인데요. 챗지피티가 얼마나 재주가 많은지요. 뭐든지 물으면 척척 박사처럼 다 대답을 해줍니다. 심지어 그림도 알아서 그려줘요. 이러이러한 주제의 그림 하나 그려줘 그러면 이 copyright, 저작권에 전혀 걸리지 않는 새로운 그림을 몇 초 만에 뚝딱 이렇게 그려준다는 거죠. 제가 챗지피티에게 이 궁금해가지고 하나를 물어봤습니다. 지피티야 지피티야, 고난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위로를 그림으로 한번 그려주겠니? 했더니 삼 초 만에 그림을 뚝딱 하고 그려주었습니다. 화면 볼까요? 네. 예, 제가 이십오 분 동안 설교할 때는 아무런 반응도 없으시더니 챗지피티가 그림 하나 보여줬다고 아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러다가 챗지피티가 목사를 대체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보시죠. 여러분, 어떤 점에서 위로가 되세요? 저 뒤통수가 누구의 뒤통수인지는 전혀 모르지만 우리 주님께서 빙긋이 웃으시면서 우리를 꼭 겨안아 주십니다. 토닥여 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같이 안아주시면서 괜찮아, 괜찮아, 내가 도울게 라고 속삭여 주시는 것도 같습니다.
여러분, 저 그림 한 장, 저 씬 하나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동이 됩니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 그림이 주는 것보다 더 선명한 주님의 토닥이는 음성과 그리고 만지시는 손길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누구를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밖에 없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주 예수님보다 더 의지할 존재가 어디 있습니까? 누구의 이름을 부르시겠습니까? 누구의 이름을 부르면 여러분을 도와줄까요? 여러분, 대통령 이름 부른다고 대통령이 도와주지 못합니다. 그럼 대통령도 요즘에 얼마나 힘든 삶을 삽니까? 쉽지 않아요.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인생을 도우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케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가오는 한 주도 예수님 이름 붙들고 여호와 하나님 이름 붙들고 살아가셔서 저 그림처럼 주님의 큰 위로를 매일매일 받는 은혜를 누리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사랑의 하나님, 인생의 낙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낙심을 안심으로, 평안으로, 샬롬으로 바꾸어 가실 줄 고백하오니 우리의 삶과 형편과 우리의 영혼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차마 사람에게는 하지 못하는 눈물의 기도의 제목들이 성도님들의 가슴 속에 있습니다. 주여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간절히 부르짖어오니 그 기도의 제목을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 계십니다 고백하는 그 찬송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